우와.
아유,
오늘은 기린이 거 볼 거야.
아, 그려, 그려.
기린이 요거랑 생일은 칠십이 년 시월생.
어? 칠십이 년 시월생 기린댁.
시월. 응.
아이고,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사진이.
<laughs> 잘 나왔다는 게 사주가 아니고 사진이야? <laughs>
<laughs> 기린댁은 재주가 겁나 많고만. 근데 이게 한 가지 재주가 아니라 다방면으로 재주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술 방면에도 조예가 깊기도 한데, 이제 기린댁이 좀 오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마음이 틀어지면 이제 마찰을 빚게 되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비난을 사기도 하고만.
아니, 뭔 짓을 하려고 지금 얘. 어.
본인이 이제 마음이 딱 틀어져 버리면 태도가 아주 완강하게 강하게 바꾸지 않는 양반이요.
응.
이렇게 고집이 세긴 한데 그래도 정의롭고 좀 직선적인 성격이 있어서, 응, 그래서 이제 남이 어렵거나 뭐 억울함이 있으면 그걸 풀어주려고 자기를 좀 희생하기도 하는구만.
응. 응. 저, 정이?
기린댁이 좀 복이 따르려면 쓸데없는 고집을 버리고 한 가지 일에 전념을 해야 되는 팔자구먼.
아유. 그럼
어디 보자. 초년운에 대한 게 좀 특별하구만. 한 열, 어, 어.
잠깐 미안한디, 말 끊어서 미안한디. 너 그렇게 종업원처럼 서 있을 거야?
어?
<laughs> 들어와, 앉아, 거기.
들어가도 되는 거요?
아,
아유, 그럼, 그럼.
아, 뭐 하는 거야? 저기서 애매하게 서 있어. 꽂아 놓은
어, 내가,
아,
보리자루야, 뭐야.
어, 들어오시면 제가 잠깐 다시 한번 설 뿐이에요. 아유, 좋구만. 셋이서 이렇게 같이 있은게.
그리고, 그리고 앉아, 앉아.
어,
덕구 여기 앉아. 어, 쭉 말해줘.
껍데기.
어, 그래요.
나 서서 있으면 되지, 뭐.
그래서 아까 어디까지 했더라? 기린댁이 한 열일곱, 열여덟 살 때 중에 영원한 벗이 될 정도로 아주 좋은 사람이나 귀인을 만날 수 있고, 또 스물다섯 살, 이십오 세 이후에 또 뜻을 펼쳐나갈 수 있는 좋은 자리를 얻게 될 팔자라고 하고만. 직업은 조직 사회나 관공서에서는 능력 발휘가 좀 잘 안 되는 양반이에요. 그래서 창의성을 부릴 수 있거나 또 직관을 부릴 수 있는 곳으로 직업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하고만.
음.
이것이 기린댁의 사주요.
잘 맞는 것 같네. 여기 좀 잘 보네, 그래도. 들어보니까 어때?
아유, 뿌듯하구먼.
처음이지, 이거?
응, 난 처음이지. 그래서 못 들어오고 있었어.
그, 궁합은 어때, 기린이랑?
어, 기린댁이랑 궁합 궁금해요?
아, <laughs> 이게 잠깐 흔드는 게, 아, 아, 보지 말라는 뜻인지 뭔지 지금.
어, 어디 보자.
구, 국봉아, 사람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해?
어, 어, 알려드릴까요?
어디 보자.
온몸으로 보지 말라는 뜻일까, 저게?
아, 어, 껍데기 원한다면 말을 해줄 수 있어요.
아, 왜 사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보지 말까, 이거? 잘못 보면은 호감도가 떨어져.
요?
근데 궁금하긴
어,
아, 볼까?
한디.
아, 봐줘.
하죠? 알겠어. 기린댁하고 밥댁하고는, 어, 그렇게,
아니, 안 볼래.
어, 그래요.
<laughs> 잠깐만. 아닌 것 같아. 응.
그래요?
어, 궁합 같은 거 나는 미신을 싫어해.
안 궁금해졌어? 어, 아유, 그러면은 뭐, 그치, 그치.
궁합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내가 뭐, 아, 원, 고객님이 원하시지 않는데 제가 뭐더러 말해요.
어, 어. 그래요, 그래요.
맞아.
그 람지 볼래, 람지.
그쵸, 그쵸.
람지는 어차피 호감도가 마이너스 십오라서 어차피 마이너스 십사가 되나 그대, 그 이하로 떨어지나.
남지댁, 어, 아유, 아이고, 그구먼.
아니, 뭐 그대로이나 똑같을 것 같거든.
어, 람지댁, 람지댁 궁금해요?
어.
어, 어, 람지댁은 밥댁이랑 궁합이 아주 잘 맞는 편이구먼.
어? 람지가 나랑?
어, 그래서, 어, 아침에 인사 안 하고 쌩하니 지나갈 때, 아유,
람지가 나랑 사이가 제일 안 좋은데?
아유,
안녕하세요.
람지댁.
람지댁.
아는 체도 안 하네. 나 때문인가 보다.
그때 쪼까 놀랐지.
아휴, 가자. 아, 이게 또 말하자면 길어.
신기한디?
아유, 그게 먼저 가더라고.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저 인간 뭐 밟고 못 나오거든.
예.
<laughs>
아이고.
아니, 이상해. 람지랑 나랑 사이가 제일 안 좋은데 람지가 어떻게 궁합이 좋지?
아침에 쌩 가버리고 그랬는디 참 희한이요.
이게 오해로 인해서 호감도가 낮아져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구만.
람지가 호감, 람지가 나랑 사이가 좋지 않은데. 가보자고 일단.
오해만, 오해만 풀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건 그렇지.
이거 우정 이리 가는 버스요.
람지 궁합을 보길 잘했다.
그니까.
어, 진짜 세상 희한하네. 어, 어디서 좀 드-, 주워 듣고 이런 거 없어?
없는디, 그런 거?
이번에도 핑핑 노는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요. 열심히 일하고 있지.
저번에 놀았던 거 인정하는 거야?
아니?
사람이 샤워를 할 수가 있는지 몰라.
<laughs>
그러게 말이요. 옷 입고 해야지 말이요.
뭐 나치 샤워를 한다고?
그래.
그래.
너 빨개 먹고 샤워해?
그래. 그게 얼마나 시원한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복돼지, 너 나체 샤워하는 타입이었어?
어? 그래.
야만인이네.
너 너무 야하잖아.
나체 샤워도 몸에 얼마나 좋은디.
무슨 소리야? 옷 갖춰 입고 해야지. 난 한복 입고 샤, 샤워해.
그치?
<laughs>
어, 나는 나체, 나체로 여기저기 빡빡 씻어. 그게 얼마나 시원한디.
어디까지 씻는데? 어?
어?
나는 철갑옷 입고 씻어.
아,
난 패딩 입고 씻는디.
나, 나 한 달에 한 번씩 파상풍 주사도 맞잖아.
아유, 다들 잘 씻네.
아, 그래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유, 정성이네,
어,
나체 샤워 좋아.
정성이요.
사장님은 뭐 입고 씻어요?
한번 다들 해봐.
알아서 뭐하게.
중독된다니까.
아, 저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저쪽이나 많이 물어봐라.
어, 어디 가요?
뭐, 뭐 사러 왔어, 그니까?
어, 어디 가요? 빠바, 잘 가겠다. 이런 거 안 해주시나요?
아.
아유, 좋지, 좋지.
집, 집 뒤지러 가나 아주.
어, 잘 갔다 오더라고.
어,
응, 그지, 그지.
이놈의 초등아리.
아야.
맨날, 어? 아는 체도 안 해주고 흥이다, 흥.
메시지는 없고 위쪽 위주로 한번 뒤져볼까 오늘? 저기 옆방도 되게 가고 싶네. 잠깐 보여주긴 했는데. 걔가 뭘 한다고 조사를 받노? 어린애들 장난도 이제 귀찮다. 맞장구 쳐주면서 놀아주니까 이상한 장난감 반지나 맞고. 내, 내 반지 욕한 거야?
우리의 우정링.
재개발이나 신경 쓰자. 조사받는다는 건 뭘 말하는 걸까요? 아니 이거를 밧줄 옆에 놔두시면 안 되죠. 서운하게. 어, 서운하다. 돼지가 조사받은 게 열받나 봐. 돼지한테 진짜 진심이시네. 박복수 씨. 치킨 너겟이 열 개나 있네? 돼지 주려고 가져놨나? 여기에 더 뒤질 건 없고. 얼마인지 덕구랑 국봉이한테 물어볼까? 아니야. 얼굴 도장 한번 찍으면서 담배 하나 좀 주러 가자. 담배 아주 많이 피우세요, 사장님. 근데 오늘 꼬꼬가 저기서 낚시 한번 하다가 나머지는 안 보이네? 뭐 할까, 꼬꼬는?
빡대!
올랐어?
빡대, 빡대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비싸게
얼마야?
하야요, 하야요.
산다고 해서 내가 오십 개는 팔십구만 원 주고 샀다뇨.
<laughs>
자기야, 나 낚시 좀 하고 올게.
얼마예요? 오십 개 다 사면?
오십 개 다 사면 사십이만 칠천오백 원.
아, 먼저 앞에 사고 계세요.
칠천오백 원.
아, 아무도 안 사요? 그럼 저 살게요.
잠시만요.
뭐 오십 개?
네. 아, 사장님 이건 선물이에요. 말보로 레드 많이 피세요.
얘 저거 본 건지 먹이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 담배 좋아하시잖아요.
어?
싫어하세요? 금연하시고 계세요?
니 때문에 또 담배 피우고 싶다 가라.
아니 뭐 담배 자기가 뭐 애연가시면서 담배 드렸는데 싫어하시네. 줘도 난리 안 줘도 난리
돼지 몇 개?
어, 오십 개, 오십 개.
사장님. 에, 샀어요 이번에?
사십이만 칠천오백 원.
그지? 우리 이거 하고 조동아리 하러 가야 돼.
어.
조동아리는 또 왜 어디서 모임인데?
어디긴 어디야. 송화급 가야지. 가자.
아유 소망은 맞들렸어 진짜.
나 오십 개 살튀어.
이거 기다렸다 가야겠다.
어디가, 어디가?
원래 그 촌스러운 애들이 알지.
아, 기린댁도 이거 입어.
맨날 소망읍 같은 데 가면 옷 차려입고 가야
고마워야.
저도 오십 개예요.
되잖아.
그지?
나는 그냥 이대로 가면 안 되나?
아유 우리 같이 똑같이 입자 기린씨.
아, 귀찮은데.
에요, 빡대.
이거,
안녕히 계세요.
응.
이거, 이거.
어.
뭔데? 아 요거 아까 사진이구나.
이거, 어, 조동아리 동복이요.
아유 나랑 덕구랑 국봉이랑 입으려 그랬는데 <laughs> 복돼지씨 따라 사가지고. 근데 나치 샤워한다는 거 농담이지?
이거 사실 내 잠옷이야.
그러면 어?
어?
이게 잠옷이라고 이렇게 불편하게 입는다고?
어? 어, 나, 나 원래 파자마 파티 때 알모 입으니까 이거 주더라고. 이거 입고 자라고.
알몸?
어.
그럼 나 너랑 파자마 파티 할래.
어?
<laughs>
아, 그, 그건 좀 밝히는 사람 있으니까 좀 그렇네.
밝힌다니 무슨 소리야 돼지야. 나도 알몸 보여줄게. 나 자신 있어.
어, 싫어.
그럼 둘이 뭐 오늘 목욕탕 가.
알몸 보여줘.
그래야겠구먼. 돼지댁은 나체로 샤워하고 나체로 파자마 파티를 하는
어, 싫어. 놀이터 가자.
돼지는 근데 머리도 알머리, 몸도 알몸.
거예요?
알머리 아니거든.
알머리인데?
아니야.
없는데?
또.
털 없는데?
어, 있거든.
뽑아봐도 돼?
어.
돈 여기 잘 넣더라고. 나가 보고 있은 게.
아이고.
가자고, 가자고. 아, 나 또 뭐 안 가져왔다.
아유, 가자, 가자.
물건 살, 팔 거 안 가져왔다.
아이, 그럼 다음에 팔면 되겠네.
아이고.
아, 그러지. 근데 요즘에 그 낚시가 대세잖아.
아이, 그제 완전 낚시 요새 손맛이 아주 장난 아니라니까.
잠깐만, 요거 하나만 사고 갈게.
편한 자리에 앉아라.
어? 어디, 어디 가는 거요?
아, 밥댁 잠깐 볼일 본디야.
아유, 잠깐 뭐 어디 들렸나 봐.
잠깐만, 전당포도 한번 갔다 올게. 먼저 가 있어.
어,
그래야, 여긴 가까운
그래요.
어우, 어우,
게 길 찾고 왔지.
발로 온 거요, 사러 온 거요?
버팔로윙은, 버팔로 콤보는 배가 별로 안 부르더만.
어. 아, 사실 여기 다 그 안주라서,
어.
아유, 그치.
어,
아, 그지, 그지.
안주는 생각보다 배가.
덕구 좀 버릇이 없네.
왜?
남의 집 영업장에 그렇게 안, <laughs> 그렇게 서는 건 좀 아니지, 덕구야.
아, 그치만 죄송합니다.
사과드려. 놀이터 사장님한테 정식으로 사과드려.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된 거요?
된 거지. 이번 요쪽 앉을까? 창가 자리?
어, 좋지.
아유, 좋아, 좋아, 보라.
나 근데 나 그거 먹고 싶은데 감자튀김.
어?
어, 감자튀김 먹어.
감자튀김 있어, 저쪽에.
샀어?
어.
나 바쁘야. 오늘은 빨리 하고 가야 돼야.
그려, 그려.
야, 나 여기 앉아야겠다.
돼지가 농사 지으라 그래가지고. 어, 허니베이컨 모듬 감자튀김은 뭐야?
아유, 고맙구만.
그니까.
맛있겠다. 돼지 여기 앉아.
이거 완전 맛있는데?
그냥 감자튀김이 아니요.
그 옆자리 앉아.
네, 어, 맛있다.
오늘은 또 뭔, 뭔 대화 주제가 있는 거야?
아이, 사실 내가 아까, 어, 비밀이라 했는데,
어.
응.
다음 주에 그 황금이 씨가 할로윈 파티를 열 거거든.
그럴 줄 알았어.
오메, 재밌겠다.
다음 주가 시월
재밌겠다.
아이,
말이잖아.
응.
그제. 그래가지고 그 뭐요, 다들 그 코스튬인가 그거 뭐 할 거요?
코스튬?
아, 그 우리 집에서 할 거거든.
그치, 그, 그때 분장해야 되잖여.
어, 그런 거 할 수가 있는 거야?
아이, 그제.
그래서 그 뭐시기 양털 있잖여.
어.
응.
그 갖고 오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다음에 만들어서 팔게.
오메, 재밌겠다.
우와,
완전 재밌지.
아유, 근게, 근게.
밥대 그 양털 해와야 돼요?
어, 뭘 하는 게 좋지?
그 뭐 보니까 뭐 호박 대가리도 쓰고,
어, 어, 그러지, 그러지. 호박 대가리? 그거 앞이라도 보일러나?
그 뭐 드라큘라 분장도 막 하고, 붕대 칭칭 감아가지고 막 그런 것도 하자니요.
<laughs> 야, 그거 국뽕이 잘 어울리겠다. 붕대 감는 거. 미이란가?
내 감는 거?
오, 잘
근게,
잘
어울리겠네.
재밌겠다.
어울리겠다잉.
미이라 잘 어울리겠는데?
그건 하얀색 인게.
아이, 그니, 그니께 말이요.
밥대 그거 양털 있잖여.
재밌겠는디?
어.
그 색깔별로 열 개씩 모으면 야.
어머, 아유, 그렇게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최대한 노력은 해볼게요.
응, 그려, 그려.
이 곡길 씨는 그거 어떤가? 그 인어공주 같은 거?
뭐?
어?
<laughs>
어, 그건 좀.
공주 같은 거?
아니, 아, 왜 그렇게 혐오하지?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곡길댁은 다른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아, 뭐가 잘 어울릴 것
어떤 거?
어떤 거?
같은데?
어, 곡길댁은 약간 드라큘라 같은 거 잘 어울리지 않아?
드라큘라 잘 어울릴 것 같아.
드라큘라?
아유.
글쎄, 그런가? 나는 인어공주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인어공주 하면은
그러면은 덕구는 뭐가 잘 어울릴까?
그 <laughs> 험프티 덤프티라고 하는.
나 그럼 돼지떼기랑 같이 하려.
아, 그래요? 아, 그거 좋네.
덕구한테 왜 그래?
나 돼지떼기랑 같이 할 거요.
아니, 아니. 덕, 아, 덕구 눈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laughs> 그런 말이 나오네.
기린댁은 뭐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본인이?
나, 나는 미라 할라 그랬는데?
아, 그래? 기린댁이 근데 생각해보니까 목이 길어가지고 미라하면 겁내 웃기겠다.
그지?
그 주둥이에도 좀 감고 모가지에도 좀
아유,
아니, 종이에 감으면 나 말하지 말라고?
감고. <laughs> 아니, 일 등 할 수도 있잖아. 우리 그 대회도 하자. 일 등 누가 제일 잘 어울리는지.
어, 그것도 괜찮네.
어, 그려, 그려. 해보자고.
어, 나는 뭐 하지 진짜 대체?
재밌겠다, 재밌겠어.
내가 옷 아무한테도 안 팔면 내가 일 등 하는 거 아니여?
아, 왜 그려?
아유,
너무하네.
수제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다 손바느질
그지?
그지, 그지. 그 문방구에서도 막 팔지 않을까?
해야 되는 거요, 우리는? 아유,
문방구에서 잘하면 팔 수도 있겠는데?
그지, 그 약간 애기들 쓰라고 막 만들어 놓은 거 있을 거 아니여.
근데
아유, 그렇겠네.
곤양반이 하는 거는 살짝 믿을 수가.
어?
<laughs>
아니요. 생각보다 잘 때와 물건을.
나 그, 나는 그것도 해보고 싶어야.
이 신발 주머니도 봐봐.
그 빗자루 타고 다니는 거 뭐지? 그, 그 마인 있잖아, 마인.
그거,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유,
나
어,
좋지,
빗자루 타는 게
재밌겠네.
좋지.
꿈이었거든. 그 폭죽 같은 거 그 쓰면서 날개 같은 거 달면은 축축 날잖아.
응.
재밌겠다,
따라오지 말라고.
아유,
재밌겠어.
그런 걸로
재밌겠다.
아유, 뭐 친구 만나러 가는 거면 좀
마인 해봐도 재밌겠어요?
어?
같이 좀 보자고.
아니, 무슨 친구를 본다 그래.
아유, 왜 그래요? 뭐 같이, 어, 좀 얼굴도 좀 보고, 어?
왕눈 아니요.
맛있는 것도 사 먹고 하면 좋구먼.
이제 와서 언니 노릇하는겨?
어?
됐어. 나는 나, 나 혼자 친구 만날 거요. 따라오지 마.
나 따라가 볼게. 갑자기 걱정돼서.
어? 따라오지 말라는데 따라가면 어떡해요?
그게?
어, 예.
와- 왕눈 아, 아유, 아유, 나 갑자기 나왔다가 발견했네.
어어.
그 여기 놀이터 들어가 봐. 애들끼리 지금 조동아리 모임하고 있거든?
아, 그래요.
아, 맛있는 거 먹고 가요.
어, 그래요.
갑자기 그냥 가는겨? 우리 여기 두고?
<laughs> 미안하다. 저거 열쇠는 어디서 났대? 꼬꼬가 열쇠를 어디서,
여기 좋지. 여기 둘이 여기서 사진.
열쇠를 어디서 구한 거야? 나도 못 구한 열쇠를 못 구해서 지금 여기로 돌아다니잖아. 그래도 왕눈이가 뭔가 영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 게 자기 사람과 자기 사람이 아닌 사람에 대한 구분이 좀 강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뭔가 좀 잘해주지 않아서 그렇지 자기가 좀 아끼는 사람한테는 괜찮은 것 같기도. 꼬꼬는 모르겠어. 꼬꼬가 분명히 왕눈이에 대해서 걱정하고 그러는 건 맞는데 꼬꼬가 어딨지? 맨 위층에 있으려나?
여긴 아닌 것 같아. 백삼 호, 백이 호는 홍산파들이 쓰는 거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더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뭔가 어, 어떤 방 같은 걸 가서 또 어디로 이동하는 데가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림자의 힘을 뭐 이용하고 뭐 그런 거면은? 아, 모르겠다. 꼬꼬네 집 가가지고 힌트 보고 오자. 꼬꼬한테 전화한다고 해서 왕눈이한테도 그렇게 잘 안 해주는데 나한테 뭔가 알려줄 것 같지도 않고. 다 갔나? 아유, 미안하네, 내가. 따라가다가 못 봐가지고. 아, 나는 진짜 뭐 하지? <laughs> 할로윈 코스튬 뭐 하지?
이거 우정 이리 가는 버스요. 꽉 잡더라고.
일단 꼬꼬네 집 가서, 아직은 집에 안 갔을 거니까 집 가서 확인해 봅시다. 아유, 나 사장님! 어, 어디 계시지? 나 사장님!
어이, 자기 내 마음속에 있는데?
어, 우리 여기 있어.
아이고, 이거 갔다가 사왔거든요.
어, 어? 어.
쌍화탕.
아유, 그래요.
아까 나 사장님 아무것도 못 타가지고 못 줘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어휴, 쌍화탕.
어, 그래요, 그래요. 잘 가.
여, 예, 예.
저 옷이, 저 옷이 유행인가봐요.
이거 시우파 옷인디. 내가 마법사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 그 해리포터인가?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보면서 마법사가 너무 나는 멋있더라고. 나는 옛날에 그거 들어가는 게 꿈이었어. 해리포터 기숙사. 이건 뭐야? 뭐 불로 태운 게 있나? 갑자기 저런 게 떨어져 있네? 열쇠란 열쇠는 거의 이 정도면은 그 전문 프로 도둑놈 아니야. 일단 일 개부터 봅시다. 새로 사귄 친구는 마을 사람들이랑 다르게 착하고 얘기도 잘 들어준다. 할머니 사진을 보고도 왜 할머니는 토끼인데 넌 닭이냐고 물어보지도 않았다. 이게 약간 스트레스였나 보다. 오늘은 집에도 초대해줬다? 집에 게임기도 있고 만화책도 있으니 자기 없을 때 와서 놀고 가라고 했다. 현관 비밀번호가 일공공사사사이던데 내 생일로 일부러 해둔 건가? 삼백삼 호가 아니라 사백사 호였으면 짱 대박이었겠다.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어떻게 할머니 집 비번이랑 똑같아 이게? 내가 설마 할머니의 증거라고 확인했던 것들이 다 그림자가 만들어둔 건 아니었겠죠? 할머니 집이 사백사 호인데 뭔가 삼백삼 호인 것도 찝찝해. 왜 이렇게 찝찝하지? 기분이? 방에 붙어있던 제 사진 태운 건가요? 헉!
이따가 저기 그거 한번 더 봐야겠다. 쓰레기통. 다들 뭐예요? 아, 다들 낚시만 하네.
에, 에, 낚시해요.
돈 된다고. 그 국뽕아, 그 양,
아유, 그제.
어.
양 좀 교미 좀 시켜줄래?
아유, 그려, 그려, 그려.
그 양 혹시 더 살 수 있으면 잠깐만.
교미?
이거 이십만 원인데 이걸로 좀 더 살 수 있으면 더 사주라.
아유, 아유, 괜찮은디.
아유, 내가 항상 줘야지. 아, 기린댁, 이거는 기린댁 선물이요.
아유, 알겠어요.
아까 갔다가 읍내가 사왔거든.
어, 뭔디?
빠빼로야?
아유, 고마워요.
어, 약간 빠베로 맛있지.
저 인간은 나 맛있대. <laughs>
돈 여기 잘 넣더라고. 나가 보고 있은 게.
아, 이게 돈이 낚시로밖에 잘 안 벌려가지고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주민들이 만들어준 거 레시피 같은 거, 아, 덕구랑 국뽕이한테 갖다 주면서 저거 만들어달라 그래야겠다. <laughs> 양아치 같지만은 방법이 없다. 아, 이거 좀 불법이긴 한데 여기 돌아가기 힘드니까 다음에는 소망읍에다가 사다리를 좀 설치할까? 양아치인가 좀? 아, 이거 어느 세월에 돌아가. 솔직히 갈 만큼 많이 갔잖아. 나무를 좀 캐와가지고 사다리를 설치해서 옆으로 남들 안 다니는 데다가 해놓고 몰래 다니자. 이거 시간도 아껴야 돼. 시간도 다 재산이야. 나무 같은 거 요런 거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좀 약간 귀신 들린 것처럼 생겨가지고 잘못 나무를 캐면 귀신이 들려올 것 같거든요? <laughs> 제가 미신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아. 여기 나무 말고 그 기린이네 집 나무나 람진의 집 나무가 있어요. 그런 걸 좀 훔쳐오게. 헉! 코코야. 코코야? 코코야, 너 왜 말을 안 해? 왜 이래 이거? 이거 왜 이래? 헉! 자빠바 안녕. 네가 오길 기다리고 있었어. 그동안 너와 함께하면서 얼마나 즐거웠는지 몰라. 내가 먹어치웠던 어떤 시계토끼보다 욕심 가득하고 오만한 너를 난 정말 사랑한단다. 청국고 때문에 많이 짜증났지. 걱정 마, 걔는 곧 죽여버릴 거니까. 멍청하고 쓸모없는 주제에 하도 징징거려서 나도 귀찮았던 참이었어. 이런 데 있어서 너랑 나 참 잘 맞는 것 같아. 시계토끼 일족은 정말 멋져. 전부 다 믹서기에 갈아 마셔버리고 싶을 만큼. 기차에서 티엔티를 떨어뜨린 게 너일 줄 누가 알았겠니? 그것 때문에 나 혼자 도화골에 떨어져서 고생이란 개고생은 다 하고 다녔었잖아. 그래도 꽤 열심히 살았는데 김토끼가 부린 잔꾀 때문에 회중시계를 손에 넣자마자 터져버리질 않나. 네가 뒤따라 도착했을 땐 당장 널 잡아먹고 싶었는데 말이야. 그래도 참길 잘한 것 같지? 여기까지 온 우릴 봐. 자기 상처받게 핥을 줄 모르는 가여운 너를, 그런 주제에 끝없이 친구를 갖고 싶다 욕심부리는 너를. 곧 내 소원이 이루어질 날도 머지않았어. 김토끼가 남긴 허접한 쓰레기로 날 봉인하고 싶은가 본데 네가 여기서 살아남아 티엔티를 터뜨리러 갈 일은 없을까? 왜냐면 넌 이미... 이게 무슨 말이지? 티엔티를 터뜨린 게 미래의 나였나?
시계 토끼들의 회중시계. 할머니가 쓴 건데 이거는? 토끼 가문의 회중시계는 주인이 원하는 정확한 위치와 환경, 시간대로 시간 이동을 할 수 있게 한다. 시계 토끼 혼자만의 힘으로는 제대로 된 시간 여행을 할 수 없으며 특히 힘을 다루는 데 미숙한 자들은 더욱 그렇다. 오래 전 세대의 일지들을 살펴보니 그들은 마치 회중시계가 시간 여행을 하는 힘의 근원을 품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하지만 시계 자체에는 큰 힘이 담겨있지 않다. 단지 시계는 시전자인 시계토끼가 품고 있는 시간의 힘을 더 정교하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이다. 이 시계가 어디서 제작되었는지 언제부터 가문에 대대로 내려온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최초로 그 주인이었던 시계토끼는 다른 이가 시계를 사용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듯하다. 설마 그래서 그림자 때문 터진 건가? 회중시계에는 기척을 감지하는 술법이 걸려있어 그 특정 기척을 지정해두면 그 기척이 닿았을 때 자폭하는 기능이 담겨져 있다? 아니 이게 너무 소름 돋아 이게. 아니 온통 시계로 던진데 코코는 어떡해? 헉! 나를 그렇게 저주한 걸까? 역시 나간 것 같다. 코코 진짜 왜 그래? 아 정신 차려 코코야. 눈에 초점이 없다? 헉, 여기 있다. 자리. 여긴 베란다인데? 여기도 잔뜩 저주한 흔적이네요. 일단 이거 이 상자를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당장 여기서는 뭐가 없거든요? 일단 갑시다 여기. 아 진짜 코코를 어떡하지? 얘를 사람들을 데려와가지고 좀 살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 얘를? 저렇게 놔둬도 되는 걸까? 람지한테 말하기는 그 일기 보고 람지가 더 오해하지 않을까? 시간여행 뭐 이런 내용을 보면은 진짜 람지가 내가 타임머신이라도 타가지고 그 자기네 고모 죽였다고 오해하지 않을까?
이거 우정 이리 가는 버스요. 꽉 잡더라고.
아 진짜 어쩜 좋냐 진짜 얘를. 꼬꼬 살리긴 해야 되는데 한참 오해할 것 같아요. 아우 얘네를 어떻게 해야 돼? 하, 미쳐버리겠네. 비료 같은 거 파는 거 있으면은 사가지고 좀 일단 호박을 더 불립시다.
아유, 밥댁.
아유 뭐야.
아유, 지금 거시기 축사에서 양털 좀 모았제.
아유 아유 나도 거기거든 갈게 그러면은.
아유, 그려, 그려.
축사로 갈겨.
말도 안 들어, 이거.
아니, 뭐 하고 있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어, 어,
뭐, 뭐해, 뭐해?
아니, 양 키우는데 자꾸 나가가지고.
아, <laughs> 집을 나가가지고?
어, 어, 어.
이거 깔별로 키워야 된다고 하더라고? 혹시 그 교미가 왜, 근데 색깔이 이런 애들밖에 없어?
얘네 다, 다 털 깎아물었구먼.
아, 깎아 물었어? 잠깐만 일로 와봐.
어, 어,
나 대화 좀 하자. 나도 이제.
어, 어.
그, 일단 더 필요한 건 없지, 여기서?
응.
잠깐만. 여기에 비료 파는 데 있나, 비료?
여기는 안 파는 것 같던디?
그니까.
어.
비료를 누가 안 파나?
호박도 키워야 하잖여.
어, 일단 넘어가자.
그니까 말이에요.
그래요, 그래요.
넘어가서 말하자.
마을로 돌아갈겨.
그, 꼬꼬가 지금 아픈 것 같아.
어. 아니, 저번에 아침에 소망합에서 나하고 꼬꼬땡만 만났는데 뭐 친구 만나러 간다고 그러던디?
아, 꼬꼬가 이상해졌어, 지금. 어떡하면 좋아, 얘를. 넋이 나간 것 같아.
아유,
아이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어떡한디야.
헉!
있어.
어? 움직이질 않는다고?
어.
어메. 이 어디 병원에라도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
그니까.
그래서, 와, 진짜 고민이야, 진짜. 아무튼 호박 다 자랐을까? 야, 호박이 하나도 안 자랐는데?
아이고,
비료를 혹시, 혹시 어떻게 만들지?
비료 그, 모르겠네.
예?
어디서 팔, 팔지 않으려나?
저기, 그니까.
여기도 안 자란 것 같은데?
잉.
야, 이거 오늘 안에 못 키우겠다.
트랙터 파는 양반이 안 파나?
비료, 그럼 대지한테 한번 전화해볼게. 아, 트랙터에서 판대.
아유,
아유, 다행이다.
아, 진짜 꼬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미쳐버리겠네.
게 말이야. 지금 그러면 어, 어디에 있는지 집에 있어?
소망읍에 있어.
아이고.
소망읍에? 아유,
비료 푸대가 오천 원. 세 개는 사야겠네. 양털은 혹시 몇 개나 구했어?
지금 나는 하얀 거 아홉 개랑 회백 색깔 하나.
나는 하얀 거 열여덟 개, 회색 세 개, 회백색 두 개.
부족하겠는데, 우리? 색소도 있어야 돼.
그지?
그거 하얀색 다 썼으면은 하얀색 양털 가진 애한테 염색을 해, 차라리.
어.
그래, 그래.
아, 그래야겠다.
그 색소를 갖다 대면 어, 그렇게 되거든?
어, 알겠어, 알겠어.
차라리 그렇게 해가지고 염색해서 하는 게, 왜냐면 양털 염색하려면 색소가 하나씩 필요하거든, 더.
그래, 그래.
아유,
좀 색깔별로 찾아야겠구만.
음.
어,
아, 깔별로 달라니까 빡시네.
아유. 또 새롭게.
이거 이상으로는 안 먹히네? 아, 돈 낭비했다 이거. 오늘 꼬꼬 주려고 음식도 사왔는데. 스크래퍼도 갈게요 지금. 색깔이 진짜 엄청 많아요. 막 초록색만 있는 게 아니고 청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연한 하늘색도 있고, 그래서 그냥 진짜 많이 최대한 가져올 수 있을 만큼 가져오라는 뜻으로 그렇게 말을 한 것 같아요. 아, 네가 희망이다 스크래퍼야 진짜로. 제발 꼬꼬에 대한 힌트를 주라 진짜. 이게 뭐야? 꼬꼬의 환상? 눈물 보석이 개수가 되나 모르겠네. 된다. 떨어졌어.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모든 주민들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더 이상 눈물 보석이 남지 않아서 걱정이네요. 됐다. 봅시다. 꼬꼬의 환상이 대체 뭘까요? 친구한테 아들이 어깨 한번 툭 쳐봐.
어, 복수 씨.
아니, 새벽에 갑자기 찾아와서 응? 놀랬어야. 껍데기 해준 복수댁 얘기 말이여.
야, 죽고 싶냐?
어?
<laughs> 참아 참아! 네가 참아 공르메스. 네가 참아. 일부러 밑장 빼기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흑돼지 그렇게 안 맞는데.